자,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말디니가 들어왔네요.
어.
말디니.
오.
야, 이게 사실 이제 첼시와 AC 밀란을 섞었잖아. 첼밀란.
첼밀란.
근데 그 자리에 이제 램파드, 굴리트, 말디니, TC 라인까지 들어왔고요. 아, 이거 에시앙이나 발락만 들어오면 될 것 같은데.
그치. 깔끔하고.
아, 이거 S양 요거만 들어오면 좋을 텐데. 이게 왜냐면 S양 이거 개사기일 것 같아. 뭔가 멋있어. 첼시 시즌 S양은. 이거나 아니면은 발락을 원래 첼시 시즌 발락 이거를 살려고 했었잖아요.
맞죠?
아, 근데 아직 없어가지고 사실 EBS 발락도 들어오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근데 시즌 자체가 원래 중앙에 우리가 첼시 ambassador를 통일하자 이 느낌이었는데 사실 AC 밀란의 방탄 진유까지 들어온 상태.
맞죠?
근데 이거는 바르셀로나에 쓰고 있는 선수라서 그냥 저희가 조콜이랑 졸라 들어오면 바로 쓸 것 같긴 합니다.
맞아요.
일단 말디니가 들어와서 팀 컬러 6을 받았어. 뭐야?
에이스 밀란.
아, AC 밀란 6명 받았네.
와. 끝났지 뭐.
130, 121, 드리블 121, 수비 131, 피지컬 129.
끝났어.
와, 씨.
끝났어 그냥. <laughs>
미쳤다. 이거 티아고 실바도 그럼 6 받지?
맞죠?
와, 두 명이면 그냥 다 잡겠다 이거.
그치? 이건 끝났어요.
예. 거기에다가 램파드 같은 경우는 지금 4 받았는데 이것도 이제 첼시 팀 컬러 받으면 6씩 올라가니까 더 세질 것 같고, 굴리트는 AC 밀란 받아서 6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
더 올라가죠? 그렇죠. 와.
와, 호나우두는 그러면 능력치가 아유 진짜 장난치나?
에이스 밀란.
첼 밀란의 진짜 끝판왕을 보여준다고 하니까 기대해 봅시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지금 충이 같은 경우에 마일리지가 700만원이 있어요.
네. 아, 마일리지.
그러니까 7천만원 했을 때 나온 마일리지 700만원도 아마 30일 됐을 때 전부 다 오픈할 것 같으니까 예, 좀 기대를 해주시고 바로 한번 말디니까지 들어온 팀 만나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새로운 거 나오면? 그치?
자, 과연 우리 그 말디니는 제가 지난 대회에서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긴 한데 여기도 ZD가 뭐야, 여기도 좋네? 예, 지금 메시를 빼고 딩요를 쓰니까 여기도 이제 오른발 ZD가 있네요. 예. 자, 야, 여기 말디니랑, 야, 이 조합 말디니는 진짜
말디니! 깔끔하게 갖고 오죠.
제가 개인적으로 말디니 직접 써본 사람으로서 말하자면 개사기입니다.
네.
말디니는 의심하면 안 돼.
내가 맞죠?
대장들은 많이 바뀌었거든. 근데 말디니는 안 바뀌어.
그쵸? 램파드, 지뉴, 와우. 와우, 호나우지뉴, 삼바!
와, 진짜 딩요 형님도 좋다.
오, 그렇죠.
아니, 방탄 딩요.
자, 지뉴. 이건 되겠지. 왜냐면 저기 딱 각이야. 좀 ZD 때리는 형님들의 각 존이긴 해, 저희가.
네.
쿠티뉴 존.
아이고 참 진짜.
말디니, 말디니. 와, 이거 봐, 말디니 끝까지 졸라 빠르다니까. 그냥 이게 수비하는 그 뭔가 움직임이 역동작이 아예 없어.
맞아. 어떻게 말디니?
진짜 이게 뭐가 있나봐. 발만 대도 뺏는.
그러니까 AI가 좋은 거죠, AI가.
말디니, 와.
나이스 말디니. 좋아요, 말디니 수비 좋았습니다. 자, 반대편 호나우두.
야, 이거 보셨죠, 여러분들? 호돈신도 안 됩니다. 예, 왼발 ZD가. 근데 메시는 된다는 얘기야.
맞죠.
와, 와, 방금도 봐.
지뉴? 아,
주고 다시 주고 딩요.
절대 안 붙네. 손 안 잡겠다. 됐다. 아, 호나우두 지뉴.
와, 난 뚫고 싶었어.
아, 그렇죠.
호나우 진유로. 와, 이거지.
여기 삼바 형님.
어휴, 어휴. 골키퍼랑 같이.
지뉴? 지뉴?
<laughs>
와, 버텨주면서 삼바 형님.
아, 이제 딩요 지린다. 호나우 딩요, 말디니와 딩요. 이거 봐봐, 진짜 빠르잖아. 그치?
그러니까요.
이거 봐, 와서 벌써 아까 뒤에 쫓아왔는데. 아, 저기서 피해서 가는 방법이 있을 텐데.
아, 맞았네. PS가 나와.
분명히 있어, 이거 피해서 가는 방법이. 다시 말씀. <laughs>
와. 키커 뭐야?
아, 나 못 봤어.
키커 뭐야, 상대?
기걸로 뭐 졌다고 그래. 아, 가마차기 할 줄 알고.
야, 완전 가 있었네, 그냥. 키커 뭐야?
기걸로 저렇게 하는데도 못 막아?
안 되죠? 쿠르투아.
뭐하지?
란판. 아이, 랄판.
말디니.
아, 말디니.
와.
조사에 저렇게 뺐냐?
와, 와, 이건 진짜 딩요 패스 진짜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와, 씨.
페드로. 아유, 까비. 와, 말디니.
오, 커팅.
와.
야, 여기서부터 압박해주는 커팅이 들어가면 다 먹지, 솔직히.
끝나죠, 뭐, 그쵸. 상대 다 짜증나지, 저러면. 와, 말디니 뭐야.
와, 씨, 존나 빨라.
언제 왔어? 말디니 대박이다.
그지, 존나 빨라.
페드로. 내려줬죠. 주고.
키컨.
디니어.
야, 키컨을 봐버리면서 니가, 어휴, 싸대기를 막 때렸어, 이렇게 램파드가 지금 방금.
그렇죠. <laughs>
정신 차리라고.
박수 친 거죠?
아, 박수예요?
네, 박수 친 겁니다.
저런 세리머니 있는 거 처음 보네. 싸대기 이렇게 때리는 거? 와, 저거 내가 옛날에 믹슈한테 했던 거 아니야.
아이씨. 로나우지뉴. 설마? 와, 제일 좀 짜증나게 들어가는 게 저거잖아.
근데 진짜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들어간다.
그러니까 제일 짜증나게 들어가는 거잖아, 저거.
샤샤샥 개인기 이후에 ZD.
저 앞에 너무 넘어져가지고. 아, 넘어져 들어갔겠다.
와, 씨.
지뉴. 끝. 아우, 아. 이런 거 진짜 열받죠. 상대방 입장에서는 굉장히 열받아요.
이것도 진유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사실.
그렇죠.
예.
까비. 나이스 커팅 지뉴. 오, 지뉴. 지뉴.
와.
오. 잘 먹었다. 와, 쿨맨.
와, 씨. 그냥 지금 보면은, 예, 호나우딩요의 그런 뭔가 이제 현란한 드리블에 상대방 녹아나버립니다.
맞죠?
예.
지뉴. 와, 제대로 들어갔다, 이거는. 오.
와, 진짜.
지렸다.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돼, 진유도 진짜.
오.
자, 이렇게 해서 말디니까지 영입된 구단 가치가 얼마나 됐나요, 지금?
와.
23조.
와.
23조를 찍어버렸습니다. 와, 진짜 이거는 지금 피파 온라인의 1등이 아마 제가 알기로 그 호돈신 7카 있는 분 1등일 거예요.
와. 맞아, 맞아, 맞아.
그 형님 진짜 호돈신 7카가 진짜 비싸잖아.
그렇지.
근데 2위로 이제 23조가 찍혔는데 아마 앞으로 또 영입되는 선수들 그리고 마일리지 있는 것들 다 쓰면은 충분히 한 25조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 15.
충의의 구단 잘 확인했고요. 말디니 영입으로 인해서 더 강해졌다는 점 참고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Ain't nobody perfect.
Ain't nobody perfect. Ain't nobody perfect.